경북대 문헌정보학과 남권희 교수는 일본에서 한 개인이 소장하고 있는 김정호의 Daedongyeojido 필사본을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최초의 목판본과 같은 22첩의 완전한 상태로 일제강점기 때 평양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던 것입니다. 목판본은 간행연도를 당저 12년, 이 필사본은 철종 12년으로 표시해 고종 때 목판본을 보고 빠진 내용을 수정해 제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처음에 만들었던 지지책에는 지도가 없고, 그 다음에 대동여 지도에는 그 내용이 소략하고, 아마 그런 그 차이 때문에 실제 사용에 있어서는 보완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목판본에 빠져있던 면 등의 지명과 자연지형, 건축물, 역사적 인물, 심지어 삼국시대 지명까지 2000여 건의 기록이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김정호가 먼저 제작한 청구도에는 있지만 목판본에 빠져있던 독도가 울릉도 바로 옆에 우산이라는 이름으로 분명하게 표시된 점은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국가적 사업으로 이렇게 큰 지도를 보완할 수 있었지 않았는가, 그렇게 함으로써 활용도를 높이려고 했던 그런 시도로 보여집니다.
1864년 이후부터 1889년 사이 제작되었을 것으로 보이는 이 필사본은 한국학연구원이 소장하고 있는 것과 같은 시기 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목판본에는 없는 내용을 대폭 추가하고 보완해 정확성과 실용적인 면에서는 훨씬 더 큰 가치를 지닌다는 평가입니다. TBC 정병훈입니다.